빠밤 빠밤 빠밤. 잭도 초코, 백도 초코, 백도 초코. 어? 효과 있는데? 잭도 초코 아이돌 하트가 나가신다.
언니 오늘 왜 이렇게 유아퇴행했어?
어? 그럴 일이 있었어.
언니 오늘 왜 이렇게 유아퇴행했어?
그럴 일이 있었어. 나는 잭도초코 아이돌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잭도초코 아이돌은 허니츄러스예요. 반가워요. 빠밤 빠밤. 나는 잭도초코 아이돌이니까 핫! 핫!
근데 언니 뭐라고 하는 거야? 뭐 야스 초코? 뭐라는 거야? 섹스 초코라고? 뭐라고? 누가 언니한테 저런 거 알려줬냐?
저 이제 점프를 잘해요. <laughs>
언니 이상해졌잖아, 얘들아! 누가 언니한테 이상한 거 알려줬어!
아, 시원하다. 뭐야, 안 이상해. 후! 야, 역시 잭도초코의 힘이 미쳤다니까.
언니 왜 이렇게 자꾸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섹스 초코, 섹스 초코 이래!
<laughs> 아니, 진짜 진짜 효과가 있어. 잭도초코 아이돌!